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2021학년도 6월 평가 모의고사 가형 28번 문제 보겠습니다. AB의 길이가 1이라 그랬고 BC의 길이가 2라 그랬습니다. 그 중점을 M이라 그랬어요. 즉 BM의 길이도 1이고 MC의 길이도 1이라는 얘기죠. 자, 이걸 보고서 BMA라는 삼각형이 1이란 길이와 1이라는 길이를 갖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M에서부터 이쪽 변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H를 잡고 이렇게 연결시켜서 어쨌든 이 삼각형의 넓이를 F세타, 이 삼각형의 넓이를 G세타 그랬습니다. F세타와 G세타의 차를 구하라 그랬는데, 그죠? 우리는 이걸 보고서 이런 걸 먼저 판단할 수 있어야 되죠. 당연히 F세타의 넓이를 구하고 G세타의 넓이를 구해서 빼주면 차가 나오겠지만, 그거보다는 이 부분을 포함시켜서 F세타에다 이걸 더한 거에서 G세타에다 이걸 더한 것을 빼주게 되면은, 즉 어떻게 되죠? F세타에다가 이 동그란 부분을 더한다는 것은 MCD라는 삼각형의 넓이죠. 그렇죠? 삼각형 MCD. 자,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 G세타라는 것은 이 동그란 것을 똑같이 더해준 건 MCH. 삼각형 MCH의 넓이를 빼주게 되면은 F세타 마이너스 G세타가 된다. 이 동그란 넓이를 양쪽에다 더해주고 똑같이 빼줘도 차이는 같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더해주면은 넓이를 계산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죠? 요즘 이제 많이 나오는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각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삼각형에서 보게 되면 아까 BMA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죠? 이 꼭지각이 세타면은 이 밑각의 크기는 얼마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이등변 삼각형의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이거 반이 얼마나 하면 2분의 세타니까 이거에다가 이쪽을 더하게 되면 2분의 파이가 되게 되기 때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됩니다. 그죠? 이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와 같습니다. 밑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또한 뭐도 할 수 있냐면 이 각이 세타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에서 항상 이렇게 쓰십시오. 이 삼각형에서 이 각에다가 이 각을 더하면은 이 각에다가 이 각을 더하면 당연히 2분의 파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각은 얼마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게 되냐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는 이쪽 각의 크기를 구하고, 그죠? 각 CMD라는 각, CMD라는 각의 크기를 알고 싶은 거예요. 또 각 CMH라는 각도 알고, CMH라는 각도 알고 싶은 거예요. 그죠? 자, CMD라는 각의 크기는 이 각이죠. 이 각. 이 각이라는 것은 180도에서 이쪽 각을 빼주면 되는데 이 각은 이 각과 크기가 같은 각, 파이에서 이걸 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이 값은 2분의 파이 파이에서 이걸 뺐으니까 플러스 2분의 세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각은 어떻게 될까요? CMH라는 각은 이만큼 각은 파이에서 이걸 빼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마찬가지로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된다. 자, 최근 문제에서는 이렇게 각을 찾아가는, 각을 세타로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이제 삼각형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MC의 길이는 어차피 1이니까 이 길이, 즉 MD의 길이, MH의 길이를 알고 싶은데 이게 반지름이잖아요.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MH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으니까, 그죠? 그래서 MH 길이를 알면 되는데 MH 길이라는 것은 이쪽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에다가 사인 값을 곱해주면 이 길이가 나오겠네요. 이 길이 얼마죠? 빗변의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이런 표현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MH 길이가 사인 세타다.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 계산할 수 있겠네요. 이거 알고 1이라는 길이 알고 그 사이각을 알고 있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F세타 마이너스 G세타를 이렇게 계산할 건데 F세타 마이너스 G세타라는 것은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이렇게 계산하겠다 그랬습니다. 삼각형 MCD 마이너스 삼각형 MCH로 계산할 거고, 자, MCD는 어떻게 계산되냐면 2분의 1 곱하기, 그죠? 두 변 사인 세타 1, 그러니까 1은 곱하나 마나죠, 그죠? 사인 세타 곱하기, 그 다음에 사인 사이각 하는 거죠. 사인 사이각, 그죠? 자, MCD니까 이쪽이죠. 근데 어차피 이 길이도 어차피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 곱하기 1 곱하기 2 사인 사이각 이거죠. 사인 얼마 나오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 플러스 2분의 세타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플러스니까, 그죠? 마이너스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죠? 2분의 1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1은 빠지고 사인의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2분의 1 사인 세타는 공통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사인 세타는 공통이니까, 자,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사인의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라는 것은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 2분의 세타를 써주고 그 다음에 사인 2, 4분의 플러스니까 이건 플러스 그대로 나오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꿨으면 어떻게 되죠? 코사인으로 바뀔 것이고 세타를 써주고 2, 4분면에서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 써주면 되는데 원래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구하고자 하는 값을 여기다 쓰겠습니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의 세제곱분의 f세타 마이너스 세타니까 지금 이거 쓰면 되죠. 그죠? 2분의 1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의 2분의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걸 계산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정상적으로 계산을 한다면 이렇게, 물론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 삼각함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변형시켜서 극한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쓰겠습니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결국은 어떻게 될 건가 하면은 2분의 1은 뭐 어차피 2분의 1은 있을 거고 세타 하나 분의 사인 세타, 자, 그 값, 그 다음에 세타 두 개가 지금 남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만 이제 어떻게 바꿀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그죠? 자, 근데 이 부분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를 끊어놓고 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세타라고 바꿔준다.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1에서 1은 없어지고 똑같은 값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의 문제인데, 그죠? 자, 이거 우리가 각각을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쓰죠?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면 이건 제곱이 돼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1 플러스 코사인의 2분의 세타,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의 2분의 세타 이렇게 나올 것이고, 이 세타 제곱이 이제 들어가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뭐가 되죠? 사인 제곱으로 바뀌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1 플러스 1에서 2분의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올 것이고, 이 부분은 1 플러스 1에서 세타가 가면 1이 될 거니까, 그죠? 2분의 이것은 사인 제곱 2분의 세타 이렇게 나올 것이고, 이 세타 제곱이 이제 이쪽 부분으로 들어가면 1 나올 거고, 세타 제곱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실제로는 2분의 세타의 제곱이 돼야 되는데, 그죠? 자, 그 부분만 따로 써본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세타 제곱이 들어가면은 여기는 지금 이게 2분의 세타, 사인 2분의 세타의 제곱이기 때문에 2분의 세타의 제곱으로 들어가면 여기 곱하기 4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들어간 것이 이것과 1이라는 값이 되니까 2, 5, 4를 곱해서 8분의 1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2분의 1만 있을 거고, 그죠? 자, 여기는 이건 1이었고 2분의 1만 있을 거고, 그래서 a라는 값이 지금 이렇게 구해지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죠? 8분의 3이 돼서 16분의 3이 됐습니다. A 값이. 자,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80a는 얼마죠? 여기다가 80을 곱했기 때문에 15가 나오네요. 그렇죠? 자, 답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한테 극한값을 구했는데 여러분들도 스스로 이렇게 당연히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간단하게 이렇게 풀 겁니다. 이 부분을 아까 여기서 바꾼 것처럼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1 마이너스 코사인의 2분의 세타 이렇게 봤으면은, 그쵸? 자, 이 사인 세타는 우리가 어떻게 보죠? 그냥 세타로 바꾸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2분의 세타 제곱이잖아요. 2분의 세타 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자, 이건 얼마 되죠? 2분의 세타 제곱. 세타가 이거니까 2분의 세타. 그러니까 이거 제곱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은 어차피 여기 세타 세제곱이 있으니까 나중에 세타 세제곱으로 나누기 때문에 세타 하나끼리 약분되고 세타 제곱은 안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여기는 2분의 1만 남고 여기는 2분의 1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8분의 1이 되겠죠. 그렇죠? 결국은 이렇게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다면은 극한값 계산하는데, 이 삼각함수의 극한값 계산하는데 조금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아시겠죠?